23타경 11만 9166. 입찰기일 24년 6월 18일 유찰가 10억 100만원. 수성 3가롯데캐슬 65평 9층. 본건과 약 350m 거리에 대구 지하철 3호선인 수성구청역이 있고 바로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에 용이합니다. 본건은 위치상으로 대구에서 지가가 높은 지역이며 인근의 지상철, 지하철, 선호되는 학군입니다. 실거주에 좋은 아파트로 확인됩니다. 인근에 동도초등학교, 동중학교, 남산고등학교와 같은 학교들이 위치해 있기에 교육시설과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사용승인 2008년 802세대. 3호선 수성시장역 362m, 2호선 범어역 591m, 19층 중 9층 남향. 방 5개, 욕실 2개. 최근 실거래가 13억 9천만원. KB시세 15억 1,500만원. 네이버 최저가, 네이버 최고가. 전화상담 010-958-2597.